오월의 꽃의 여왕인 장미가 활짝 피었습니다. 올해는 예전에 비해 꽃들이 일찍 핀다고 하네요. 장미는 포항시의 시화로 시내 곳곳에 조성된 화단과 길에는 화려한 장미가 잘 조성되어 도시가 아름답습니다. 포항시는 천만송이 장미도시 조성을 위해 이천십칠 년부터 영일대와 형산강 장미원, 형산강변과 동빈나루 등지에 삼 점 오 킬로미터에 달하는 장미거리를 조성하는 등 삼십여 개소의 팔만 본에 달하는 장미를 심어왔답니다. 장미는 꽃 색깔대로 꽃말이 있다고 합니다. 빨간 장미는 당신을 열렬히 사랑합니다. 흰색 장미는 당신과 순수한 사랑을 지켜가고 싶어요. 주황색 장미는 나의 수줍은 사랑을 고백합니다. 노란색 장미는 우리의 사랑은 완벽해요. 분홍색 장미는 행복한 사랑을 이루고 싶어요. 파랑색 장미는 당신과 기적 같은 사랑을 꿈꿉니다.
보라색 장미는 영원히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여러가지로 사랑을 표현하는 장미의 꽃말을 생각하며 오월의 봄비가 촉촉히 내리는 형산강 장미원을 장미의 음악과 함께 둘러볼까요?